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. 제가 왜 열심히 살고 돈을 버는지. 어쨌든 목표가 뚜렷하거든요. 그리고 저는 현대사회에서 돈이라는 게 힘을 뜻한다고 생각해요. 성공의 기준이라는 건 어떻게 보면 남들이 나를 대하는 태도라 하더라고요. 남들이 내 앞에서 나를 어떻게 대하는지, 그게 성공한 사람과 성공하지 않은 사람의 척도를 가질 수 있다, 이렇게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는 돈이 힘이라고 생각해요. 내가 힘이 있는 사람이 되니까 사람들이 나한테 잘해주는 거죠. 그 다음에 어떤 사람들은 또 나한테 아부를 떠는 사람도 있고, 굽신거리는 사람도 있고, 잘해주는 사람도 있고, 따뜻하게 해주는 사람도 있고, 뭐 여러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. 왜? 나는 돈이라는 힘이라는 가치를 가져버렸으니까. 이 힘이라는 걸 현대사회에서 줬으니까 나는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지킬 수 있는 거예요. 내 자신도 지킬 수 있고. 제가 며칠 전에 성명준이라고 명준이 격투기 잘하는 애 있잖아요. 걔랑 뭐 이제 술 한잔 먹다가 걔가 정말 등치도 크고 하니까, 야, 내가 진짜 다행이다. 너보다 내가 돈이 많고 너보다 형이어서 진짜 다행이다. 너 설마 형은 안 때릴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이제 막 웃으면서 막 저희가 장난쳤었는데, 돈이라는 가치가 저를 지켜주고 있는 거거든요. 돈이라는 힘이. 이걸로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을 지킬 수도 있는 거예요. 예전에 저희 직원이 한번 출근했는데 회사 화장실 앞에서 울고 있는 거예요. 왜 우니? 그랬더니 대장님 혹시 아는 변호사 있으세요? 그래서 나 우리 친형이 변호사야. 얘기해봐. 왜? 뭔 일이야? 그랬더니 자기네가 층간소음 때문에 좀 오래 싸웠대요. 자기가 위아집이고 이제 밑에 집이 있는데 아침에 출근을 하는데 엘리베이터에서 만났는데 그 밑에 집 아주머니가 엘리베이터에서 말다툼을 하다가 저희 여직원 어머니를 때렸다는 거예요. 그러면서 거기서 난리가 났대요. 그래서 엄마는 경찰서 갔다 하더라고요. 그거를 뭐 민사소송을 해야 되나 막 하면서 도와달라고 막 우는 거예요. 변호사비 내가 공짜로 해서 너 소송할 수 있게 해줄게. 근데 변호사를 사서 이걸 네가 한다고 해서 이게 본질적인 문제점이 해결되는 건 아니다. 니네의 본질적인 문제는 층간소음이었다. 근데 네가 변호사 사서 그 사람 소송에서 뭐 합의금 얼마 받는다고 해서 층간소음이 사라지는 건 아니다. 본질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넌 이건 영원히 고통받는 일이야. 그래서 제가 저희 집에 층간소음 매트가 되게 좋아요. 몇백만 원 하는데 제가 너 내가 니네 집에 그 층간소음 매트 깔아줄 테니까 그렇게 알고 있어 하면서 이제 그걸 깔아줬더니 그 친구가 이제 다시는 층간소음으로 싸운 적이 없다 하더라고요. 그래도 한 1년 더 된 얘기인데 그 친구 아직도 다니고 있어요. 제일 오래 다니는 친구인데, 보통 사람들은 걱정을 해주죠. 위로를 해준단 말이에요. 이게 저는 힘없는 사람들의 그거라고 생각해요. 얘를 도와줄 게 없는 거야. 왜냐면 자본주의에서 힘이라는 가치를 못 갖고 있으니까. 근데 나는 도와줄 수 있거든요. 나는 이걸 해결해 줄 수 있는 거야. 본질적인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어. 어차피 세상 모든 행복이 돈 때문에 오진 않지만 세상 모든 비극과 슬픔은 돈 때문에 온다. 저는 그렇다고 믿어요. 제가 제 와이프 차를 바꿔준 이유도 그거예요. 카니발 폭행 영상이라고 한번 보시면 알 거예요. 신호대기 걸렸는데 남자가 문 딱 열더니 여자 그냥 날리거든요. 저는 그 여자 차가 롤스로이스면 그 남자 문 절대 못 열었다고 생각해요. 롤스로이스 벤틀리였어 봐. 롤스로이스 문 어떻게 여는지도 몰라요. 근데 여자분 블랙박스 보니까 대시보드를 보니까 차가 안 좋아요. 그래서 저는 돈이라는 걸 되게 중요한 가치라고 하는데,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, 아직도 실적이 안 나오는 것이 DB의 문제라고 생각하시나요? 당신의 영업 실적을 바꿔줄 단 하루의 기회, 저의 모든 노하우 공개할 테니까 꼭 참석하시길 바랍니다. 참여 방법은 본문 링크에 넣어놨어요. 알랭드 보통이라는 작가가 있어요. 그분의 불안이라는 책을 읽었거든요. 터보83이라는 유튜버 분이 추천을 해주셔서 저도 그 책 읽었는데 되게 좋았는데 거기에 이런 내용이 써있더라고요. 이 속물적인 세상에서 가난은 물질적 형벌과 무시와 외면이라는 감정적 형벌까지 함께 받게 만든대요. 그러니까 가난이라는 건 물질적 형벌을 받는다는 거예요. 저는 가난이라는 걸 형벌까지라고 생각 안 하고 저는 장애라 생각했었거든요. 그러니까 이코노미가 비즈니스보다 불편하잖아요. 불편한 게 장애잖아요. 그러니까 저는 돈이 없다는 걸 장애라고 표현을 했었는데 물질적인 형벌을 받는다고 거기는 써있더라고요. 근데 인간으로서 외면이 가장 정서적인, 감정적인 형벌이기 때문에 무시와 외면이랑 형벌을 받는 사람들은요, 차라리 육체적인 고문을 받는 게 낫다 한대요. 너무 정신병 걸릴 정도로 고통스러우니까 차라리 진짜 팔 하나 꺾어버려서 부러뜨려버리는 고통이 낫다 하더라고요. 그 정도로 무서운 게 감성적인 형벌인데 지금은 현대사회는 자본주의 사회가 됐잖아요. 이 속물적인 사회가 돼버리면서 가난한 사람들에게는요, 물질적인 형벌이랑 감정적인 형벌을 같이 내려버린다는 거예요. 왜냐면 돈 많은 사람들은 존경하고 돈 없는 사람들은 무시하는 거야. 당연히 그렇게 하면 안 되죠. 근데 자본주의 사회, 속물적인 사회가 그렇게 세상을 만들었다는 거예요. 제가 알랭 드 보통의 불안이라는 책을 읽으면서 그 구절을 딱 보면서 진짜 살벌한 얘기다. 저는 솔직히 지금 가난했던 시절을 까먹었어요. 제가 돈 번 지 오래돼서 가난했던 시절을 까먹었는데 문득 옛날 생각나더라고요. 아, 나도 그때 그렇게 힘들었지. 나도 그때 그렇게 정신병 걸릴 것 같았지. 나도 그렇게 그때 세상이 미웠지. 모든 걸 포기했지. 그냥 아직도 제가 페이스북에 뭐 한 10년 전에 쓴 글이 있어요. 웃는 게 행복한 거지. 인생이 뭐가 안 풀리니까. 제가 그 책을 보면서 진짜 열심히 살아야겠다. 내가 열심히 살지 않으면 나는 세상에서 가장 고통스러운 형벌을 양쪽에서 받고 이 형벌을 내 가족들에게도 되물림해 주는 거야.
아직도 안대장TV를 구독하지 않고 계신 분들이라면 구독 버튼 잊지 마시고요. 우리들의 더 나은 삶을 위해서 다른 영상들도 꼭 시청하시길 바래요.